안녕하세요. 혜련스님입니다. 광명각품 문명품 부처님의 지혜 광명이 온 세상을 비추어 깨달음으로 이끌고 문수보살의 지혜로운 문답을 통해 진리를 명확히 밝히는 가르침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찬란한 지혜의 빛을 내뿜어 세상의 모든 어둠을 거두어내시고 우리 마음속에 숨겨진 무지를 깨뜨려 참된 진리의 길을 환히 보여주십니다. 문수보살님의 깊고 명쾌한 문답은 우리가 삶에서 마주하는 수많은 의심을 씻어주며 흔들림 없는 굳건한 지혜를 얻게 합니다. 이 거룩한 빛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내면을 따스하게 비추고 있으며 모든 괴로움에 대한 해답은 이미 당신의 밝은 마음속에 깃들어 있습니다. 당신 스스로가 이미 온전한 광명의 존재임을 깨닫고 걸음마다 자비의 향기를 전하는 지혜로운 삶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끝없는 광명과 보살의 지혜가 당신의 일상을 평온하고 아름답게 채워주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